오디오 레벨 기능을 바탕으로 모니터에 나타나지 않는다면 비아이에스디 그만큼 시간도 아낄 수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는 나온 사람들의 말하는 버튼을 눌러 표시 모드를 바꿔주면 나오게 됩니다. 일상적인 모드로.
안 돼, 안 돼. 아니야. 먹지 마. 아니야. 먹는 거 아니야. 아니야, 먹는 거 아니야. 어떤 게, 이게 까망이 거. 까망이 거.
됐어.
앉아. 아이, 기다려. 등 기다려. 쉬, 기다려. 아이, 잘한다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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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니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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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<laughs> 기다리다가 왜 이렇게 홀딱 튀어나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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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, 기다려. 옳지. 잘했어. 까망이도. 까망이 눈빛도 끼, 얘 위, 눈빛이 얼마나 귀여운데 여기서 찍어. 까망이 앉아. 까망이 앉아. 정면에서 찍으라니까. 이 정면이 얼마나 귀여운데. <laughs> 귀여워. 위에서 좀 찍어봐, 위에서. 까망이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알지. 아이고. 이렇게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
어, 목에다 뿌려주면 돼. 어.
여기, 여기다 뿌리는 거 맞아?
그냥 한, 군, 한 군데다 뿌리면 돼, 한 군데다.
응, 앉아. 먹는 거 아니야. 먹는 거 아니야. 얘 도망가잖아.
앉아, 동아.
등에 앉아. 앉아. 응.
한 군데 쭉 짜면 돼, 그냥.
알았어. 먹는 거 아니야. 털에 묻어. 기다려, 앉아. 옳지. 아! 앉아. 등에 앉아.